2회차 완성, 뭐 4회차의 완성 뭐 이런 건 지금 생각해보면 택도 없죠?
어림도 없다.
안녕하세요, 리게인프로젝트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사는 20대 직장인입니다.
지금 완성된 모습을 보니까 어떤 느낌이신 것 같아요?
원래 아침마다 머리 이렇게 감고 나서 거울 이렇게 들어서 맨날 이렇게 쳐다보는 게 일이었는데 그것도 많이 안 하게 됐고, 흑채를 맨날 뿌렸었는데 그걸 안 뿌리게 돼가지고 그게 너무 편하고,
흑채 뿌릴 때는 좀 귀찮지 않아요? 어떤 게 좀 불편했어요?
티가 안 나게 신경 써서 뿌려야 되니까 갈아입을 때도 이렇게 하다가 이런 데 막 묻거나 이럴까 봐 그런 게 너무 신경 쓰이는 게 많았었는데 일상의 불편함이 다 없어졌어요.
귀 관리라든지 뭐 샴푸라든지 뭐 이런 건 해본 적은 없어요?
사실 저는 이게 처음 SMP를 받은 게 아니라 한 3년 정도 전에 받았었는데 그때는 시술이 거의 터치 포함해가지고 3번인가 4번인가 만에 끝이 났었어요.
네네. 네네.
그때도 솔직히 비용은 되게 많이 들었었거든요.
음.
근데 하고 나서도 너무 만족을 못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다 말씀을 드렸는데도 아니다, 자기가 보기에는 많이 달라졌고 여기서 더 진하면은 부자연스럽다 이렇게 말해가지고 저도 아 그런가? 하고 이제 그렇게 어영부영 끝이 났는데 났는데 이미 끝났고, 거기가 이제 약간 불친절한 게 아니라 너무 그 뭐라 해야 되지? 능청맞게 다 됐어요, 여기서 어떻게 더 해요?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 저도 아 하고 그냥
근데 또 도전하시게 된 이유는 계속 스트레스를 받아서?
처음에는 그냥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볼까 하고 갔는데 너무 꼼꼼하게 상담 잘해주시고 뭔가 여기는 거기랑 다르다라는 느낌을 제가 계속 받았었어요. 그래서 아 여기 한 번 더 해보자, 믿어보자 이렇게 돼가지고 시술을 진행하게 됐고, 결과적으로 지금 저는 너무너무 만족스럽고 똑같은 SMP 샵이더라도 원장님의 마인드랑 그 기술에 따라가지고 결과가 많이 바뀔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것 같아요.
이 영상을 보는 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커뮤니티 이런 데서도 똑같은 고민 많잖아요. 사실 말 못할 고민이기도 하니까 비용적인 면에서도 상담 받아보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사실 엄청 저렴하진 않아요. 그 비용에 맞게끔 확실히 책임감 갖고 그 돈이 아깝지 않게끔 해주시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전혀 후회를 안 하고 있고, 오히려 그 시내에서도 금액은 똑같았었거든요. 근데 결과도 천차만별이었고 횟수도 천차만별이었고 원장님의 마인드도 달랐고, 만약에 고민을 하고 계시면은 와서 상담을 받아보시면은 알게 되실 거예요. <laughs>
2회차 완성, 뭐 4회차의 완성 뭐 이런 건 지금 생각해보면 택도 없죠?
택도 없죠.
어림도 없다.
네, 진짜 택도 없을 거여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, 제가 말하는 SMP는 굉장히 도움이 될 거지만 그 길었던 시간 동안 스트레스 받았던 걸 단기간에 없애려고 하면 무조건 만족을 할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될 거예요. 그동안 고생 많았어요.
네. <laughs>